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2019년 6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예레미야서 13장 15절로 27절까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습니다. 여러분은 유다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하게 된 이유, 오늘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지고 오늘 수치스러운 그런 결말을 맞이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특별히 시드기야 왕을 생각해 보면 그의 자녀가, 자식이 아버지가 보는 그런 자리에서 죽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지고, 또 자신이 두 눈을 뽑혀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러한 왕의 모습이 정말 얼마나 비참하고 수치스럽고 처참한 그런 모습입니까? 그들의 멸망의 이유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여러 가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만 오늘 본문 속에서는 오늘 교만을 말씀하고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15절에 보니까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리고 17절에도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18절에도 오늘 너는 왕과 왕후에게 전하기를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라고 하는 말은 교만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 멸망하게 되어지고 오늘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지고 모든 그 수치를 받게 되어지는 모든 원인은 바로 교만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무엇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까? 바로 교만 때문이죠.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단의, 그 마귀의 말에 꼬여서 넘어가서 그들은 선악과를 따먹게 되어지고 날마다 날마다 판단하는 사람, 심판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불행을 겪게 되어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교만, 그러면 이 교만은 어디서부터 오는가요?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교만 앞에 늘 말하는 것이 뭡니까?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잖아요. 내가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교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오늘 교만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러하면 이 교만이 찾아오지 않으려고 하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그런 거룩한 습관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 습관화 되어져 버렸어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습관화되었어요. 그들의 삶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그리고 맺어야 될 열매 맺는 그 삶을 습관화하지 아니하고 오늘 말씀과 상관없이 살고, 오늘 순종과 상관없이 자기의 경험대로 살고, 그리고 인간의 열매, 오늘 사단이 주는 열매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습관화되어졌기 때문에 그들은 오늘 멸망의 길을 걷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깊이 생각하게 하시는 것은 바로 습관에 관한 이야기예요. 너는 네 삶 가운데 지금 어떤 것이 습관화되어져 가고 있는가? 말씀을 청종하는 일에 습관화되어져 가고 있느냐? 순종의 열매를 맺는 일에 습관화되어져 가고 있느냐? 아니면 세상의 소리를 듣는 일에 습관화되어져 가고 있느냐? 내가 사업을 하면서, 내가 직장을 다니면서 오늘 내가 자녀를 어떻게 키우고 또 내가 내 삶 가운데 어떻게 벌어서 어떻게 써야 되겠다, 세상 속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든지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습관화되어져 있습니까? 무엇이 습관화되어져 있는가 생각해 보게 하는 거죠. 아니요, 큰 것들 아니라 작은 것들 속에서라도 오늘 최근에 내가 말씀을 떠났던 습관, 최근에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의 열매를 맺지 못했던 습관, 이런 것들을 가져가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은 돌이켜 보게 하는 거죠. 오늘 성경에 보게 되어지니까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습관화되지 아니하고 순종의 열매를 맺는 것이 습관화되지 아니하면 오늘 믿었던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질 뿐만 아니라 오늘 큰 수치를 당하는 인생이 될 거라고 오늘 경고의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오늘 26절 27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치마를 네 얼굴에까지 들추어서 네 수치를 드러내리라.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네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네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오늘 우리에게 네 치마를 네 얼굴에게까지 들추어서 네 수치를 드러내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이 자랑스럽고 우리의 삶이 떳떳하고 우리의 삶이 어디를 가더라도 정말 명예롭고 그런 삶을 살려고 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삶이 오늘 거룩한 습관으로 남아 있어야 됩니다. 저는 참으로 귀한 습관 가운데 하나가 바로 큐티의 삶이고 큐티를 나누는 삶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어제 월요일 우리 큐티 나눔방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는 큐티 나눔방은 쉬지 않고 그 모임을 가집니다. 그 모임에 또 리더 되시는 분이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목사님, 왜 휴일이라고 쉬어야 됩니까? 왜 뭐라고 쉬어야 됩니까? 아니요. 우리 LA 큐티 나눔방은 무조건 갑니다. 무조건 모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런 리더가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 모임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 모임 속에서 희노애락을 다 보는 거예요. 몇 주 동안 또 몇 개월 동안 큐티가 되지 않아서 힘들어하는 사람을 보고 또 삶이 재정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도 보게 되어지고, 그런데 매주 나눔의 모임을 가지다 보니까, 그리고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다 보니까 그 말씀을 붙잡고 일어나는 사람들, 그 말씀을 붙잡고 회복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이제는 큐티의 삶의 진수가 뭔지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정말 큐티는 나의 거울과 같다, 나를 돌아보게 하는 거울과 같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는 자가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야, 집사님은 정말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 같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말을 듣기도 하는 그런 상황들이 까지 왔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이 영상을 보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이 거룩한 모임의 습관, 이 거룩한 매일 하나님과 콰이어트 타임을 가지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습관, 그 습관이요, 나로 하여금 어느 순간에 교만한 마음은 떠나가게 되어지고 겸손해질 뿐만 아니라 오늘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이 변화되어지고 오늘 사람들의 고백 속에서 정말 당신은 성령의 사람과 같아요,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과 같아요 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듣는 자리까지 들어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정말 이 습관을 멀리 내다보지 마시고 오늘 하루만이라도 내가 어떤 습관을 가지게 되어질 것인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무엇보다 말씀을 청종하는 습관, 무엇보다 순종의 열매를 맺는 습관, 이 거룩한 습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누구보다 자랑스러운 인생, 누구보다 정말 명예로운 인생, 누구보다 풋풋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저도 깨닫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최근에 정말 전도의 열매를 맺지 못했던 그런 삶의 불순종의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제 또 다시 한번 본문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전도의 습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속에 들어가서 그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습관, 그리고 생명대화법과 이 큐티를 끝없이 알려야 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의 거룩한 비전을 다시 한번 품고 애쓰는 그런 시간들을 다시 한번 결단해 봅니다. 여러분도 오늘 귀한 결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큐티는 이렇게 우리가 가야 될 길, 우리가 가야 열매 맺어야 될 길을 매일 말씀을 묵상하게 되실 때 빨리 잊어버렸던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놀라운 유익이 있습니다. 여러분, 콰이어트 타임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소명을 잊어버리지 않고 날마다 wake up 깨우쳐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